<clears throat> 이월 십구일 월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또 확신케 하시고 또 힘도 주셔서 온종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졌더라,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어, 이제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 나라 복음을 비유로 말씀하신 다음에 에, 해가 이제 저물기, 저물자 예수님이 배 타신 그대로 이제 배 타서, 타셔서 이제 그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 전하셨지 않습니까? 이제 그 배 타신 그대로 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바다를 건너 건너편으로 가자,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자 이렇게 해서 배를 타고 이제 건너가십니다. 다른 배들도 이제 함께 가죠. 그러던 중에 지금 어, 광풍이 몰아치고 바람이 크게 불고 파도가 막 일렁이고 하니까 어, 지금 배가 요동하고 배에 그냥 물이 가득히 차니까 이제 제자들이 이제 큰일 난 겁니다. 겁이 났어요. 사실상 어부들임에도 불구하고 감당할 수 없는 어, 바람과 파도, 물이 막 차고 이러니까 어, 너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이제 함께 계시고 주님이 이제 뭐 하시나 봤더니 주무시고 계세요. 어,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그냥 예수님을 깨우면서, 아니 선생님, 우리가 지금 죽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예? 우리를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어? 그럼 뭐, 뭐 이렇게 주무실 수가 있는 것입니까? 뭐 이렇게 하면서 깨웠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바람과 또 파도에게 잠잠하라, 이렇게 고요하라, 이렇게 하니까 바람이 이제 잠잠해지고 바다도 예, 잔잔해졌습니다. 어, 여러분, 이 제자들이 음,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왜 이렇게 두려워했고 왜 무서워했을까요? 어, 바람이 불고 또 파도가 치니까 배가 가라앉을 것 같으니까 이제 무서워했겠지만은 왜 이렇게 두려워했을까요? 그것은 이들의 대답, 이들의 답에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이들의 답이 뭡니까? 사십일 절 보시면은 그들이 이제 예수님이 바다, 바다, 바람과 파도를 이렇게 잠잠하게 하시자 이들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들이 사십일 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이들의 답에서 뭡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진정 누구신지를 알지 못하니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만 제대로 알았으면 이들은 뭐 파도가 치든지 바람이 들든지 뭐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여전히 아직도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올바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선생 정도 또는 선지자 정도 이렇게 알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대답에서도 이들의 두려움과 어, 염려의 무서움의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사십 절 보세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해요. 믿음이 없느냐? 무슨 믿음이에요? 누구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들이, 이들이 어, 예수님과 함께 계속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각종 병을 치료하시고 귀신도 쫓아내시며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이들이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 왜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존재가 있을까요? 이 세상에 있는 존재 가운데? 아, 이 세상에 사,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 어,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담대하게 선언하고 자세하게 선언하고 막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런 존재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렇잖아요. 오직 어떤 분만, 하나님 나라에서 온 분만, 혹은 하나님이신 분만 그렇게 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제자들이 함께 예수님과 있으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만 제대로 알았어도 이렇게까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믿음만 있어도 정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도 적용하는, 적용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 항로를 가는, 어? 배를 타고 우리의 인생 항로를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주님이, 우리 주님이 나와 늘 함께 계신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내가 확실히 알고 믿고 있다 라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 항로에 몰아닥치는 어떤 광풍과 어떤 바람도 넉넉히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 배에 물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왜? 거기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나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항상 함께 하시니까. 근데 그 주님이 어떤 분이에요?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이거 먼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자이시다. 전능자. 그분이 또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나를 지극히 아끼시는 나의 친구이시다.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러 오신 구원자이시다. 아, 이런, 이런, 이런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서 어? 자기 몸을 버리신 그런 구원자이시다. 지극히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이런 등등을 다 안다면 우리 인생 항로에서 우리가 겪는 수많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는 그 광풍들, 그 바람들, 그 모든 모질게 나를 몰아붙이는 그런 것들까지도 우리는 넉넉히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아니냐. 그죠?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임마누엘 아닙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부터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예수, 임마누엘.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 항로에 있어서 우리 인생 항로 배를 타고 갈 때 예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진정으로 알 때, 예수님이 진정으로 누구신지를 알 때, 그렇게 갈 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진정 누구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분명하게 믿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굳게 믿으면 우리는 어, 남은 생애 속에 두려움과 무서움 없이 담대하게 담대하게 이 항로를 즐기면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파도가 칩니까? 이렇게 이렇게 칩니까? 오, 롤링 코스 좋아요. 이러면서 갈 수 있는 거죠. 음? 언제 이런 걸 해보겠어? 이러면서 우리는 갈 수 있습니다. 왜? 주님이 항상 계시니까. 어떤 파도나 어떤 바람도 주님을 무너뜨릴 수 없으니까. 주님이 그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이 배가 파산하겠는가? 담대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힘겨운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넉넉하게 주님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귀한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모르자 제자들은 함께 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했고 무서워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 그리 믿음이 없는가? 하나님, 우리도 그러한 믿음이 없어서 두려워하지 않았는지요? 돌이켜보면서 나의 인생 항로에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절대로 잊지 않게 하시고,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확신하고 믿으며 더 이상 제자들과 같이 이분이 누구신가 이런 의심이 없이 확신 가운데 우리의 삶을 승리로 또 담대하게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부르시고 주기도로 마칩니다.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구십육 장. <clears throat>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